아직은 생각이 없어가지고.
왜요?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?
네.
만족이 되는 사람이 없겠지. 혹시 언니 이상한 데 다니고 그러지 않아?
이상한데요? 나가고 있기는 한데,
어디요?
그, 노래방을 가기는 하는데, 네.
노래방 다닌다고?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보실 분 생년월일 성함 좀 적어주세요. 결혼은 했어요?
아니요, 아직 안 했어요.
혼자요? 싱글이야?
네.
남자친구도 없어요?
어, 아니요, 없어요.
없어요?
네.
그래? 근데 사람이 많은데 언니 주변에?
제 주변에요?
언니 사주 자체가 도화살도 있고 남자가 없이는 못 사는 사주팔자인데.
제가요?
어. 그래서 남자가 들어오던 본인이 어? 꽃밭으로 걸어서 들어가던 해야 되는 사주인데 없다고? 신기하네. 없는 사주라고? 없는 사주가 아니야 언니.
또 마음에 드는 사람은 없으니까.
마음에 드는 사람은 당연히 없겠지. 근처에 사람들이 많고 그냥 엔조이를 하던지 한번 지나갈 수 있는 사람들은 많다니까? 근데 시집은 안 가?
아직은 생각이 없어가지고.
왜요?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?
네.
만족이 되는 사람이 없겠지. 썩!
네.
어? 인물을 보려면 인물을 봐야 되고 금전을 보려면 금전을 봐야 되는데 언니는 인물은 보지 말고 돈 많은 사람하고 결혼을 해야 어, 그 결혼 생활을 유지를 하던지 할 거야.
음, 네.
왜냐면 언니가 만약에 혼례를 치른다고 해도 어? 이 한 가정만 지키고 살 수는 없을 거니까.
음,
바깥에다가 사람을 두고 살아야 돼.
그럼,
한 명으로 만족이 돼?
그, 놀다가 늦게 가려고 하는데. <laughs>
아니 그게 아니고 언니 혼자서 <clears throat> 혼자서가 아니고 음, 사람이 만약에 남자친구를 사귀잖아. 한 명으로 만족이 되냐고. 언니 두 명, 세 명 만나야 되는 사주인데?
제가요?
그럼 누가요?
음, 근데 뭐, 그렇게 만난 적은 없기는 한데,
어.
어, 눈이 가기는 가죠. 괜찮은 사람이 나타나면.
속마음을 속이고 얘기하면 안 되는데. 사귀는 거 말고도 얘기를 하는 건데 언니?
뭐 많지는 않았으니까.
남자가?
아니, 그랬던 적이 한 두 번? 두 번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기억에는.
두 번이 아니고 언니 혹시 언니 이상한 데 다니고 그러지 않아?
이상한데요?
음. 밤에 피는 꽃이 돼야 된다 그러는데? 언니가 업소를 다닌다든지 아니면 놀러를 간다든지 해야 되는 사주야. 밤에 피는 꽃이 돼야 돼 언니.
제가 사실 나가고 있기는 한데
어디요?
그 노래방을 가기는 하는데.
노래방 다닌다고?
네.
다니는 거야 놀러 가는 거야?
놀러도 가고 일도 하고. 근데 노는 게 사실 너무 재밌는데 그 만만치가 않으니까. 근데 그 네.
돈이?
또 충당하려면 또 많이 벌어야 되니까.
근데 본인이 노래방에서 일을 한다며.
네.
어? 근데 노는 거는 그냥 노는 거 아니야? 뭐 하는데 돈이 들어가?
아무래도 이제 잘생긴 분들도 나오셔야 되고 이제 되고 한번 봐야 되고 또.
아, 아. 그래서 아까 얘기했잖아요. 본인은 한 사람으로 만족이 안 되는 거고 이 사람이 되던 저 사람이 되던 해야 되는 사주팔자인데 언니는 언니가 판 우물에 언니가 빠지는 형국이 될 거야.
근데 그건 그냥 노는 건데.
노는 거?
노는 건 노는 거고 제 할 일은 또 제가 하고.
어. 그럼 돈은 많이 벌었을 거 아니야? 적지 않게 벌었지.
근데 또 그만큼 <laughs> 나가고.
근데 본인이 생활로 그냥 쓰는 게 아니고 노는 데 쓰는 거잖아.
네.
지금 벌어놓은 거 있어?
아니요.
못 이겨놓은 거 있냐고.
마이너스만 되고 있으니까.
그럼 묻으려고 해 일을. 아, 묻으려고 일하라 하냐고. 답답한 양반이네. 묻으려고 해. 여기다가 벌어서 여기로 갖다 주는 꼴인데 묻으려고 일을 해요.
또, 또 그만큼 벌 수 있지 않을까.
젊은이 언니가 안 늙어? 계속 언니를 찾아줄 것 같아? 사람들이? 돈도 버는 것도 때가 있는 거야. 그 때가 지나고 나면 돈이 안 들어와. 그럼 나중에 어떻게 살 거야?
좋은 분 만나서.
그럼 나이를 많이 먹었잖아.
음,
야, 이거 뭐를 어떻게. 안 될 것 같은데. 좋은 분을 만나던 뭐가 되던 그게 쉽게 들어오지는 않을 것 같아. 많이 힘들 것 같은데, 생활고가. 그리고 언니가 벌써 음, 쓴맛 단맛 다 봤단 말이야.
음, 네.
그치? 음, 이 삶에 대한 애증이 없어. 하루살이야. 하루 벌어서 내가 힘드니까 내가 이렇게 벗어나고 싶어서 하는 것뿐인데 그게 지속적으로 될 수는 없을 것 같은데.
그럼 어떻게,
이 지랄로 살다가는 어? 조금 있으면 어? 진짜 저기 서울역에 누워 있어요. 안 그럴 것 같아? 진짜야.
음,
추락하는 거는 한순간이야. 어. 근데 언니는 지금 만약에 <clears throat> 본인이 초이스가 안 돼서 돈을 못 번다 그러면 어떤 사람한테 후려쳐서라도 어? 돈을 마련해서 그 사람들을 만나러 간단다.
그러면 어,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가.
완전히 그냥 이 세계를 완전히 떠나야지. 그냥 어, 지금 일을 하는 것도 손을 떼고 여기도 손을 떼고 차라리 식당에 가서 서빙을 하든지 설거지를 하든지 내가 내 스스로 어, 돌을 닦아야 될 것 같네요.
음, 아예 이쪽 보지도 않고.
이 일을 하면서 미안한데 본인이랑 사이가 안 좋았던 애 중에 어?
네.
어, 먼저 가신 분 없어? 저기로? 위쪽으로?
안 좋았던 사람 중에요?
음, 기집애 중에?
아, 있, 있어요.
어, 걔가 너한테 자꾸만 해코지해서 이쪽으로 자꾸만 끌어당기는 건데. 근데 걔는 욕심이 많은 형국이라 네 것도 내 거였었고, 어? 너의 것도 내 거였었고 모든 게 다 내 거였었어. 우선은 잠시 잠깐 여기를 떠나. 그리고 제가 조금 있다가 예방법을 좀 알려줄게요. 그 여자애가 나갈 수 있는 잠시 잠깐. 그래서 한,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본인이 그런 기운이 있어지는지 없는지 그거를 보고 제가 방도를 다시 드릴게요.
음,
우선은 지금 일하는 데에서는 떠나야 될 것 같아.
떠나서 나중에 다시 할 망정, 다른 곳에서 다시 할 망정, 지금 이 자리에서는 떠나야 될 것 같다고. 이 자리를 뜨세요. 제가 조금 이따가 그거는 바로 알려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알겠죠?
네.
네, 다음에 또 다시 연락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